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의 신음소리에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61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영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모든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7장 15절부터 28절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7장 15절부터 28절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머릿속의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그 곁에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음에 그가 내게 말하여 그 일의 해석을 알려주며 이르되 그 네 큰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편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이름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다. 이에 내가 넷째 짐승에 관하여 확실히 알고자 하였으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심히 무섭더라. 그 이는 쇠요 그 발톱은 놋이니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그것의 머리에는 열 뿔이 있고 그 외에 또 다른 뿔이 나오매 세 뿔이 그 앞에서 뻗으며 그 뿔에는 눈이 있고 그 말이 있고 그 모양은 그 종류보다 커 보이더라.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모신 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다른 나라들과는 달라서 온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릴 것이며 또 한 나라가 일어나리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 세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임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그 말이 그의 그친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에 번민하였으며 내 얼굴빛이 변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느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다니엘이 환상으로 인하여 번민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의 마지막은 다니엘이 중심에 번민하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본문은 다니엘이 번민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6장까지 보여준 다니엘의 모습은 다른 사람들의 번민을 없애주는 사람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하며 번민을 잠재우고 지혜자들이 죽게 되었을 그때에 죽을 위기에서 건져내는 시대적인 다니엘은 대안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본문에는 다른 사람의 번민을 해결해 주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니엘의 번민을 통하여 묵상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보호하고 간직해야 할 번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15절부터 18절은 네 짐승의 환상과 인자의 환상, 이 두 가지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다니엘의 환상에 등장한 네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인자의 환상은 결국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며 그 누림이 영원할 것이다 라는 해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19절부터 28절은 다니엘이 환상 중에 본 네 짐승 중에 가장 기이한 네 번째 짐승의 모습을 보여주지만, 결국은 이 네 번째 짐승도 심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하나님께서 실현하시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15절은 이렇게 오늘의 본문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머릿속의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다니엘은 자신이 본 환상으로 인하여 근심하고 번민하였습니다. 아마도 여기에서 다니엘이 번민한 이유는 이 환상의 의미를 몰랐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다니엘서 2장과 4장에서는 느부갓네살 왕이 꿈 때문에 번민을 하였고, 또한 5장에서는 벨사살 왕이 환상으로 인하여서 번민을 하였던 것처럼 다니엘의 번민도, 이 15절의 번민도 환상을 알지 못하는 번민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니엘이 왕들의 번민을 사라지게 하였듯이 한 천사가 다니엘에게 그 환상의 의미를 알려주었고 번민이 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28절에서는 다니엘의 그 번민이 사라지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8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말이 이에 그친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에 번민하였으며 내 얼굴빛이 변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느니라.
천사는 다니엘에게 환상의 의미를 알려주었습니다. 이 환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영원한 나라가 어떻게 서게 될 것인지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니 다니엘의 번민은 없어져야지 정상인데 아직도 다니엘은 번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번민은 다니엘이 더 이상 몰라서 하는 번민이 아니라 다른 번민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은 왜 번민을 하였을까요? 아마도 다니엘의 번민은 내용을 몰라서가 아니라 환상의 내용이 너무나도 놀랍고 두려운 것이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짐승이라는 전 세계를 압도하는 나라들이 등장하였고 심판으로 그 나라들이 흥망성쇠를 이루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로 인한 성도들의 핍박을 보게 되었고, 결국 그 모든 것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영원한 나라를 세우시는 모든 과정들이 다니엘로 하여금 놀라게 하였을 것임에 분명합니다. 이 환상은 종말의 전 과정을 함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드러나게 되는 것은 악에 대한 심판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놀랍고 두려워하며 번민하였을 것인 겁니다. 그런데 28절에 다니엘은 이 번민을 간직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간직하다라는 단어는 본래의 그 뜻은 보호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언가 손상될 것으로부터 보호하고 있다라는 것인데, 다니엘은 번민하였고 그 번민을 없애거나 해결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 번민을 보호하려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즉 다니엘은 그 환상의 내용을 의도적으로 조금도 왜곡하지 않고 생생하게 기억하려고 노력하였다, 보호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수많은 번민들이 있습니다. 아마 모든 성도님들에게 각자의 삶 속에서 번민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문제가 없는 사람은 없고 오늘 이 자리에도 문제를 가지고 나오신 성도님들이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인생의 문제들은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의 문제와 번민은 고난이기만 한 것은 아닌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삶에 있어서 이 번민들을 수용하는 것을 거부합니다. 우리는 이 번민들을 어떻게든 해결하고자 합니다.
마치 꿈과 환상을 마주했던 왕들, 그러한 알지 못하는 환상을 마주한 다니엘에게 있어서 그 번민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한 것과 같이 그 번민을 해결하기 위해 모든 나라의 지혜자들을 다 죽이려고 했던 그 왕의 그 해결의 방법과 같이 우리는 모든 번민들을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의 본문에서 우리에게 남겨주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기억해야 할, 그리고 보호해야 할, 간직해야만 할 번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할 번민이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려 하지 않고 잊으려 한다라는 것입니다. 더 직접적으로는 다니엘서가 우리의 삶에 던져주는 번민은 종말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많은 번민을 만나지만 이러한 번민들은 우리가 해결해야 되고 잊어야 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라면 우리가 기억해야 할 번민은 종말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인자가 오셔서 영원한 나라를 세우신다는 그 종말의 번민입니다. 성도의 흐르는 눈물을 닦아줄 것이며 패악한 열방을 심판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종말은 분명한 기쁨을 주는 소망의 메시지이지만 그렇지만 인자의 오심은 소망인 동시에 번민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사실은 우리의 삶에 엄청난 번민을 안겨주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 여기에서 멈춰지기 때문입니다. 한때 믿음의 친구들과 이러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청년의 때에 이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오신다면 어떨 것 같은가? 라는 질문의 대답이었습니다. 누군가는 너무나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누군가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난 예수님이 지금 오시면 싫을 것 같아. 내가 지금까지 노력했고 이루기 위해 노력했는데 정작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는데 예수님이 오신다면 싫을 것 같아. 그 친구가 이야기를 한 후 정적이 잠시 흘렀습니다. 아마도 그 정적 속에는 무언가를 이루어보지 못한 일평생을 열심히 달리기만 한 청년의 마음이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이 오늘 다시 오신다면 어떨까요? 아마 최소한 고3들은 이런 마음이지 않을까요? 내일 수능이 있는데 물론 좋을 수도 있겠지만 무언가 그 수능을 통해서 꿈을 펼쳐보고자 하는 친구들에게 있어서는 어쩌면은 굉장한 번민의 사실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 정말 우리에게 기쁨입니까? 기쁨과 함께 번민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은 번민을 수용하는 것을 거부합니다. 사람은 번민을 부지불식간에 거부합니다. 우리의 삶에 죽음이라는 번민이 있지만 아무도 죽을 것이라 생각하며 살아가지 않는 것처럼 아무도 죽는다라는 사실을 부인하지는 않지만 죽을 것처럼 살아가지 않는 것처럼 죽음이라는 번민을 수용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자연스레 분리하고 삭제하고 왜곡하는 과정을 통해서 거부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과 종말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 기쁨이라고 이해하는 성도들이지만 이 종말이 안겨주는 번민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린다 말하면서도 때로는 인생이 힘들면 예수님이 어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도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수용하지 못합니다. 보호하거나 간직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자연스레 우리의 삶과 분리하고 삭제하고 왜곡하여서 그러한 방식으로 우리가 알지도 못한 채 이 번민들을 거부한 채로 수용하지 아니한 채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아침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말씀합니다. 28절을 우리가 다시 한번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 말이 이에 그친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에 번민하였으며 내 얼굴빛이 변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다니엘의 환상과 종말의 영원한 나라가 우리 마음 안에 간직되고 보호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의 말씀이 왜곡되거나 삭제되거나 우리의 삶에서 분리되지 않은 채 우리의 삶에 수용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종말이 우리의 삶에 번민을 안겨줄지라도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요 기쁨인 채 보호되고 간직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종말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지는 한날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하실 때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간직해야 할 번민을 간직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이 간직해야 할 번민이 되어 삶의 소망과 기쁨을 잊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두 번째로 기도하실 때는 번민을 해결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과 같이 주의 약속을 간직한 채 누군가의 번민을 향해 다가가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번민을 기억한 채 번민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내만집 기도를 하실 때에 직장 07 다락방을 기도하는 날입니다. 주님을 더욱 깊이 신뢰하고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며 각자의 자리에서 주께서 맡기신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시며 하루하루의 삶을 통해 주의 은혜가 주변에 풍성하게 흘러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07 다락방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부지불식간에 주의 종말을 우리가 외면하고 삭제하고 우리가 수용하지 아니하며 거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의 종말의 때를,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억하며 이 한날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다니엘서가 우리에게 말씀해 주듯 다니엘이 그 종말의 때를 간직하였듯 그 종말의 때가 우리에게 번민을 안겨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이 우리에게 번민이 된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보호하고 간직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가 주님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정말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번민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돌아보며 하나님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쁨으로 우리의 소망으로 맞이하길 원하오니, 하나님 오늘 우리가 무슨 일을 맞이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오늘 우리 앞에 무슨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이 우리의 삶의 소망이 되어 하나님 그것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간직한 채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다니엘에게 보여주신 그 환상과 같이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정말 우리의 신앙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러한 종말의 환상이, 정말 그 종말의 꿈이, 종말의 소망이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펼쳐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도 우리 오늘 하루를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종말의 때를 소망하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참된 신앙인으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우리가 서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것을 간직하며 살아가는 것이 힘들지만, 그러하지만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그 소망을 불러 일으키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 주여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 우리가 그 소망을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그러므로 말미암아 누군가의 번민과 아버지 하나님 고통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해결해 줄 수 있도록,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주옵소서.